안녕하세요, Woo Jang입니다. 오늘 테슬라 슈퍼차저 관련 뉴스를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현재 테슬라 슈퍼차저 종류로는 Urban 슈퍼차저, 버전 2, 버전 3가 있고 버전 3는 최대 250kW 스피드로 충전 가능합니다. 충전 시 상시 250kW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워밍업된 상태의 배터리가 20% 이하일 때 충전을 시작하면 최대 250kW, 시간당 1600km 충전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280, 300, 350kW까지 충전 속도를 점차 늘린다고 했었는데요. 최근에 슈퍼차저 버전4 디자인으로 보이는 다이어그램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다이어그램은 미국 매사추세츠 덴버 도시에 건설하려는 계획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Urban 슈퍼차저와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높이도 높고 사이즈 면에서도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테슬라 세마이 트럭의 메가차저도 버전4와 같거나 비슷한 디자인을 하는 거 보면 이제 중간이 뚫어진 버전 2와 3에서 이 디자인으로 넘어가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참고로 메가차저의 charging port는 기존 테슬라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mount로 더 두껍고 높은 충전율 때문에 액체 냉각 케이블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다른 fast charging station으로는 Electrify America가 있는데요. 공개적으로는 최대 350kW까지 충전 가능하다곤 하지만 Inside EV에서 2021년 모델 3로 테스트해본 결과 Electrify에서는 최대 180kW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테슬라 슈퍼차저 버전 3로 초반에 250kW까지 나오긴 했지만 20% 이후부터는 킬로와트가 확 줄어들면서 결과적으로는 Electrify America에서 고속 충전을 했을 때 조금 더 빨리 100%까지 충전되긴 했습니다. 최근 테슬라 shareholder 미팅에서 일론 머스크가 슈퍼차저 버전4는 내년부터 deploy 시작할 거라고 얘기했었고 각종 루머로 봤을 때 텍사스가 제일 첫 spot이 될 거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매사추세츠일지 아닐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샌프란 근처에 설치가 되면 바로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 조만간 또 테슬라 뉴스 가지고 올 테니 이번 영상 괜찮으셨다면 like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See ya.